자, 이번에는 짧은뜨기 상태에서의 가로 단추구멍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단추구멍입니다. 자, 다섯 코 세우고 진행하는 건 같이 이렇게 짧은뜨기 상태에서 진행하고요. 대부분 이제 마무리단에 가실 때 옷을 만들었을 때 단추구멍을 짧은뜨기 상태에서 단추구멍을 하시게 되는데요. 자, 제가 이 코 다음에 단추구멍을 만들려고 합니다. 자, 단추구멍은 대부분 코바늘로 했을 때 한 세 코나 네 코 정도를 하시게 되는데, 사슬을 한 코, 두 코, 세 코를 뜨셔서, 자, 이번에 한 코, 두 코, 세 번째 코 같죠? 네 번째 코에다가 다시금 짧은뜨기를 해서 지나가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나갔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지점에서 제가 단추구멍을 하나 더 만들고 싶으면 하나, 둘, 세 코를 해서 짧은뜨기 하나, 둘, 세 코 지나간 네 코 부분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한 코를 더 뜨셔서 짧은뜨기를 해서 단 마무리를 하시고요. 자, 뒤로 돌리셔서, 자, 제가 단추구멍을 낸 부분을 어떻게 하는지 잘 봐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는데, 자, 여기 바로 이렇게 단추구멍을 낸 사슬코 세 개가 보이는데 이 안에다가 다시 없어진 코를 만들어야죠. 한 코, 두 코, 세 코의 사슬뜨기를 다시 또 사슬뜨기가 아닌 사슬뜨기 안에다가 이렇게 짧은뜨기를 이렇게 하게 되죠. 그리고는 자, 생긴 대로 짧은뜨기로 다시 진행합니다. 자, 두 코를 갔더니 이번에 또 아까 만들어 놓은 사슬코 세 코가 있는데 그 안에다가 다시 짧은뜨기 세 번을 해주면 코에 증감 없이 단추구멍이 만들어지겠죠. 세 코 하시고요. 다시 또 이렇게 진행하시면 원하는 모양의 단추구멍이 형성이 됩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뜨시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단추구멍이 이렇게 두 개가 뚫려 있습니다. 자, 가로 단추구멍입니다.